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À, hôm nay chúng ta sẽ học về 특강. 여러분 오늘은 음, 약간 그 베트남어 명사구의 어순 순서에 대해서 어, 특강으로 어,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어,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그 명사구라는 거는 뭐냐면 어, 명사인데 그 뒤에 수식해주는 그런 어, 여러 가지 부분이 같이 있는, 같이 묶어져 있는 그런 명사를 뜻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사람은 người 잖아요. 그러면은 이쁜 사람이, 그쵸? 그때 이쁜이라는 수식어가 같이 묶어져 있죠. 그랬을 때 이쁜 사람, người đẹp이 하나의 명사구가 되는 거예요. 그쵸? 자, 일단 어, 이것은 어, 기억하시면 명사구의 순서를 절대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뭐냐면 수식어는 항상 뒤에 온다라는 것. 음, 자, 그 영어도 그렇고 한국어도 그렇죠. 수식어는 그죠? 앞에 오는 거죠. 음, 앞에서 수식해 주는 거. 이쁜 사람, 그죠? 그래서 그 이쁜이라는 수식 부분은 사람이라는 명사 앞으로 와서 수식해 주는 건데 베트남어는 거꾸로 돼 있다. 즉 수식어는 항상 뒤에 온다. 수식을 뒤에서 해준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명사구라는 것은 어, 그 명사하고 다른 수식 어, 부분과 결합하는 건데 첫 번째 어, 그 수식어는 형용사입니다. 그쵸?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해 주는 거는 누구나 다 알죠. 자, 일단 순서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명사, 형용사. 음. 자, 예를 들어서 cô gái đẹp. 그러면 cô gái는 여자, 아, 아가씨, 그죠? 한 명의 아가씨. đẹp, 이쁜. 그래서 cô gái đẹp, 이쁜 여자, 이쁜 아가씨. 그죠? 물론 뭐 <laughs> 못생긴 아가씨도 있겠죠. 어, 자, 못생긴 <laughs> 저와 같, 저, 아, 저도 아가씨도 아니고 뭐 이쁘지도 않은데 아무튼 <laughs> xấu, xấu는 못생긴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cô gái xấu는 못생긴 여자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 quyển sách khó, quyển sách khó 뭐다? quyển sách 은 책, 물론 quyển 없어도 상관없어요. khó 는 뭐다? 어려운, 어려운 책, Sách khó. 어허. 그 다음에 sản phẩm tốt, sản phẩm tốt, sản phẩm는 뭐다? 제품. tốt 뭐다? 좋은. 그래서 sản phẩm tốt은 좋은 제품. 오케이. 자, 마지막 người vui tính. Người vui tính, 그 중에 người는 뭐다? 사람. Vui tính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성격을 묘사하는 명사인데 뜻은 유쾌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người vui tính은 유쾌한 사람. 그쵸? 괜찮아요? 다시 한번 이쁜 아가씨, cô gái đẹp. 어려운 책, quyển sách khó. 좋은 제품, sản phẩm tốt. 재미있, 재미있는 사람 또는 어, 유쾌한 사람, người vui tính 등등등 굉장히 많아요. 그쵸? 자, 일단 여기에 있는 것을 문장에 한번 집어 넣어 볼게요. 이 부분들은 사실 음, 명, 어, 이 명사구들은 사실 문장 속에 주어로 들어갈 수 있고 목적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상관없어요. 첫 번째 문장 한번 볼게요. Anh Minh chỉ thích cô gái đẹp thôi. Đọc lại. Anh Minh chỉ thích cô gái đẹp thôi. 자, 일단 chỉ thôi라는 것은 뭐다? 뭐뭐 하기만 하다. 그쵸? 물론 어, chỉ 하고 thôi 둘 중에 하나를 어, 빼도 돼요. 생략해도 상관없는데요. 이건 이, 이 경우는 제가 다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라고 <laughs> 어, 같이 썼어요. Anh Minh chỉ thích cô gái đẹp thôi. 자, 그러면은 anh Minh은 뭐다? 이쁜 아가씨를 좋아한다. chỉ thôi, 뭐뭐 하기만 하다 이니까 음, anh Minh은 이쁜 아가씨만 좋아한다가 되겠죠. 자, 이랬을 때 cô gái đẹp이라는 명사구가 뭐다? 그쵸? 동사 뒤에 와서 어, 목적어 역할을 하게 된 거죠. Thích cô gái đẹp, 이쁜 아가씨를 좋아한다. chỉ thôi, 뭐뭐 하기만 하다. 그쵸? 음, anh Minh은 어, 남자들의 대표예요. <laughs> 그죠? 자, 그 다음에 đây là quyển sách khó. Đọc lại, đây là quyển sách khó. 음, 자, đây는 뭐다? 세 가지. 이것, 이 사람, 여기. 자, đây là quyển sách khó. 음, 그러면 đây는 이것으로 해석하셔도 되겠죠? Quyển sách khó, 어려운 책. Đây là quyển sách khó. 이것은 어려운 책이다. 그쵸? 자, 그러면은 이것은 어려운 책이 아니다 라고 하면은, 자, la의 부정은 không phải là, 그죠? Không phải là. 그러면은 이것은 어려운 책이 아니다 라고 하면 đây không phải là quyển sách khó, 그쵸? 자, 다음 문장 넘어갈게요. Cái nào là sản phẩm tốt? Đọc lại. Cái nào là sản phẩm tốt? 자, cái nào는 뭐다? 음, 어느 것, 어떤 것, 그쵸? Là sản phẩm tốt, 좋은 제품이냐, 그쵸? Cái nào là sản phẩm tốt? 어떤 것이 좋은 제품이에요? 그쵸? 자, 여기 sản phẩm tốt는 좋은 제품, 그죠? Cái nào 할 때 cái는 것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고 nào는 어떤, 어느, 그죠? 그래서 cái nào là sản phẩm tốt, 어느 것, 어떤 것이 좋은 제품입니까? 자, 이 문장 어떤 경우 쓰냐면, 음, 예를 들어서 우리는 쇼핑을 가러 간, 어, 하러 갔는데 제품은 여러 개가 있어요. 그죠? 어떤 제품을 사러 갔는데 제품이 여러 개 있는데 어떤 거, 이 중에 어느 것이 좋은지 모를 때 이렇게 질문하면 되겠습니다. Cái nào là sản phẩm tốt 이 중에, 그죠? 어느 것 좋은 제품이냐? 음. 자, 그 다음에 tôi không phải là người vui tính. Đọc lại, tôi không phải là người vui tính. 자, không phải là는 좀 전에 제가 또 한 번 네, 연습을 시켰죠. Không phải là 뭐뭐, 뭐뭐가 아니다. 그쵸? Người vui tính, 음, 유쾌한 사람. Tôi không phải là người vui tính. 나는 유쾌한 사람이 아니다. 그쵸? 음. 자, 음, tôi không phải là người vui tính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경우 명사 형용사라는 조합은 이제 크게 어, 어려운 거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부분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 동사 또는 동사구가 명사 뒤에 와서 명사를 수식해 주는 거예요. 그쵸? 명사를 꾸며주는 부분이 동사 또는 동사구예요. 자, 예를 들어서 어, 그 người đi làm 같은 경우는 đi làm은 뭐다? 그쵸? 일하러 가다 또는 뭐 출근하다 또는 직장 다니다. 그러니까 đi làm은 어, 우리 어, 일 차 번역을 했을 때 일하러 가다로 번역이 되지만 사실 상황에 따라 출근하다도 되고 아니면은 직장 다니다 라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người đi làm은 뭐다? 그쵸? 출근하는 사람 또는 일하러 가는 사람 또는 직장을 다니는 사람. 상황에 따라, 경우에 따라 음, 어느 것도 해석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điện thoại di động.
Đọc lại, điện thoại di động. 음, 자, điện thoại 전화기라는 건 알겠는데 di động은 뭐냐면 이동하다예요. 그죠? 이동 또는 이동하다예요. 그래서 điện thoại di động은 뭐다? 이동하는 전화기, 즉 이동 전화, 그쵸? 이동 전화라는 것은 điện thoại di động입니다. 물론 뭐 이 시대에 그 거의 대부분 다 이동 핸드폰, 그죠? 다 이동 전화 핸드폰이기 때문에 굳이 di động은 안 붙여도 아, 핸드폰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điện thoại만 해도 핸드폰으로 해석을 되고 뭐 구체적으로 더 정확히 얘기하면은 뒤에 di động을 붙여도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video dạy tiếng Việt. Video dạy tiếng Việt. 오케이. 비디오는 그냥 비디오고요. 음, 뭐 동영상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거기서는 동영상이라는 표현은 영어 그대로 써요. 비디오. 아시겠죠? 어, 심지어 약간 시골에 계시는 분들이 비디오라고 안 읽고 비디오라고 읽어요. 자, 이렇게 읽는 거잖아요. 그죠? 베트남식 발음 V 하고 zeo 이런 식으로 음, 저희 부모님은 이렇게 발음하세요. 비디오라고 하세요. 비디오라는 정확한 영어 발음을 모르세요. 자, dạy tiếng Việt는 뭐다? dạy는 가르치다, tiếng Việt은 베트남어, 그쵸? 베트남어 가르치다라는 명사구이죠. 그죠? 명사구는 뭐냐면, 아, 동사구의 뭐냐면 동사뿐만 아니라, 그죠? 동사 뒤에 목적어 같이 어, 오는 것은 어, 동사구가 되는 거예요. 어, 그냥 동사는 dạy, 동사구는 dạy tiếng Việt 이런 거예요. 그죠? 야, 먹다는 ăn, 그러면 밥 먹다는 ăn cơm, 그죠? 그럼, 그러면 그 ăn cơm은 뭐 어떻게 보면 한 동사구라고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video, video dạy tiếng Việt이라는 것은 베트남어를 가르치는 비디오가 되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어, video dạy tiếng Việt는 베트남어 동영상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들이 있어요. Tôi chỉ là người đi làm bình thường. Đọc lại, tôi chỉ là người đi làm bình thường. 음, 제가 자꾸 조금, 어, 좀, 조금, 그러니까 초급자한테 조금 어려운 문장을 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laughs> 여러분들이 어, 사실 쉬운 문장을 편하시겠지만 조금 조금씩 추가해서 조금 긴 문장으로 늘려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예를 들어서 tôi chỉ là người đi làm 까지만 해도 되는데 bình thường 또 추가했어요. 제 욕심인가요? 하지만 그럴수록 여러분의 어, 그 어휘력 그런 것들이 더 풍부해지니까요. 노력해주세요. 자, chỉ 또 나왔네요. 그쵸? chỉ, thôi 할 때 chỉ고요. 이럴 경우는 thôi가 생략돼서 그래요. 뭐뭐, tôi chỉ là 뭐뭐, 뭐뭐이기만 하다. 그죠? 그죠? 뭐뭐일 뿐이다. 그죠? 뭐뭐일 뿐이다. 그러면은 chỉ là 뭐뭐. 그죠? Tôi chỉ là người đi làm. 음, 여기 người đi làm은 직장 다니는 사람, 즉 직장인 정도 해석하셔도 상관없죠. Bình thường은 뭐다? 보통. 그래서 이 보통으로 생, 어, 해석하셔도 되고 일반으로 해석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제 문장 Tôi chỉ là người đi làm bình thường. 나는 단지 오직 일반 직장인 뿐이다. 일뿐이다. 그쵸? 나는 무슨 힘이 있겠니? 나는 그냥 뭐 단순히 오직 단지 일반 직장인 뿐이야. 그럴 때, 그죠? Tôi chỉ là người đi làm bình thường. 음. 아니면, 아유, 저는 그냥 직원뿐이에요. 저는 사장이 아니니까 이 부분은 결정을 못해요. 저는 그냥 어, 직원뿐이에요. 그러면 tôi chỉ là nhân viên. 그죠? Tôi chỉ là nhân viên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어쨌든 người đi làm은 그죠? 일하는 어, 그 직장 다니는 사람, 그죠? 직장인. 으로 이 경우에 그렇게 해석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문장, Bạn tôi muốn mua một chiếc điện thoại di động mới. 자, 일단 이것도 제 욕심인 것 같아요. mới를 나중에 음, 해석할게요. 일단 bạn tôi muốn mua một chiếc điện thoại di động까지. 자, bạn tôi 내 친구가 muốn mua 사고 싶어요. Một 하나, chiếc이 뭐냐? chiếc은 그쵸? cái하고 같은 역할이죠. 음, 일반 사물 또는 물건의 어, 종별사로 쓰이는 거예요. Điện thoại di động, 이동 전화, 핸드폰, 그죠? 이동 전화, một chiếc 한 개 사고 싶다. 자, 그러면은 bạn tôi muốn mua một chiếc điện thoại di động까지 문제 없죠. 내 친구가 이동 전화기, 또 즉 핸드폰 một chiếc 한 개 사고 싶어요. 자, 뒤에 mới라는 것도 있어요. 자, mới 뭐다? mới는 새로운, 그쵸? 음, 예전에 나왔었죠. Mới, mới는 새로운 형용사예요. 그래서 điện thoại di động은 핸드폰인데 điện thoại di động mới는 뭐다? 자, 이거는 역시 이 mới는 또 다시 한번 điện thoại di động을 꾸며주는 거죠. 그죠? 새로운 핸드폰, 즉 새 핸드폰. 그죠? 자, 그러면은 bạn tôi muốn mua một chiếc điện thoại di động mới 라는 것은 내 친구가 새 핸드폰 한 개를 사고 싶어 해. 그쵸? 괜찮죠? 이 정도 여러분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Tôi đang xem video dạy tiếng Việt của cô Thu. 자, 이것도 제 욕심이에요. Của cô Thu는 일단 나중에 좀 이따. 자, 처음부터 tôi đang xem 내가 보고 있다. 무엇을? Video dạy tiếng Việt. 이 여기까지 괜찮죠? 베트남어 가르치는 어, 동영상 비디오, 즉 베트남어 동영상, 그죠? 자, 나는 베트남어 동영상을 보고 있다. 시작. Tôi đang xem video dạy tiếng Việt. 괜찮아요? 자, 뒤에 của cô Thu. <laughs> 자, cô Thu는 누구? 저예요. <laughs> 그쵸? Của는 뭐다? 음, 소유격. 음, của cô Thu, cô Thu의. 그쵸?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Video dạy tiếng Việt của cô Thu라는 것은 cô Thu의 베트남어 동영상 강의 정도 해석하시면 돼요. Đang xem 보고 있어요. 그쵸? 지금 딱 여러분들의 상황이에요. 다시 한번 여러분 상황은 어떤 상황? Tôi đang xem video dạy tiếng Việt của cô Thu. 그렇습니다. 잘하셨어요. Rất tốt. 자, 그러면은 이번 두 번째의 경우 명사 플러스 동사 또는 동사구도 괜찮죠? 음, 여기는 동사 또는 동사구는 역시 그죠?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이라는 것. 그죠? 자, 마지막 경우는 명사, 명사입니다. 음, 명사 두 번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서 베트남어 책, 그죠? 베트남어 책이라는 것은 사실 베트남어하고 책라는 두 가지 명사의 어, 합성어가 되는 거예요. 음, 그거 어떻게 보면 어, 그, 어, 베트남어가 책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구체화시켜주는 거. 그쵸? 그래서 이럴 경우도 어, 두 번째 명사가 첫 번째 명사를 꾸며주는 거, 수식해주는 거, 음, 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셔도 상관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 그 일단 첫 번째 명사 어떤 명사냐면 주명사.
주명사 먼저 와요. 음, 주요 명사 먼저 와요. 예, 그 다음 두 번째 명사는, 그죠? 음, 어, 제한. 그죠? 제한을 시켜주는 명사. 즉, 그죠? 약간 수식 내용. 그죠? 내용어. 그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베트남어 책이면은 일단 주요 명사는 뭘까요? 책이에요. 그리고 뒤에, 그죠? 어, 한정, 그죠? 한정어라는 거죠. 한정어가 뭐다? 베트남어. 그렇으면은 책이라는 주요 명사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 그죠? 구체화해주는 베트남어가 옵니다. 아시겠죠? 음. 어떤 경우든 한국어 순서하고 거꾸로 돼 있다. 그죠? 음. 자, 베트남어 책, sách tiếng Việt. 자, 여기서 만약에 영어 책이면은 sách tiếng Anh, 그죠? 그래서 영어라는 것은 어떻게 음, 책이라는 그런 명사를 꾸며주는 거, 그죠? 더 자세히 설명해 주는 거. 그래서 영어, tiếng Anh이 sách 뒤에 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cốc giấy, cốc giấy. 자, cốc giấy 할 때 cốp은 뭐다? 컵 또는 잔. giấy는 뭐다? 혹시 기억하세요? 종이에요. 그죠? 그래서 cốc giấy는 종이컵이에요. 자, 종이컵 할 때 일단 주요 명사는 컵이니까 꼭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떤 컵 종류이냐라는 거 한정시켜주는 단어는 뒤에 와요. 그쵸? 그래서 여기는 종이다. 종이컵이다. 그러면 종이가 뒤에 와요. Cốc giấy. 음흠. 자, 그 다음에 quán thịt ba chỉ. 자, <laughs> quán이라는 거는, 그죠? 식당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Quán, 그죠? 무슨 식당, 무슨 집. 음. Thịt ba chỉ 할 때 thịt이라는 것은요, 고기예요, 고기. Ba는 삼이죠. Ba, ba chi라는 거는 삼겹이에요. 자, 그래서 thịt ba chi는 삼겹살이에요. 자, quán thịt ba chi라는 거는 삼겹살 집, 그죠? 삼겹살 식당, 그죠? <laughs> 자, 그 다음에 người nước ngoài. 다시요. người nước ngoài. 자, 이것도 역시 사람인데 어느 어떤 사람이냐? 외국 사람. 그래서 외국이, 그죠? nước ngoài, 그죠? 외국은 nước ngoài, nước ngoài. 자, nước 은 나라, ngoài는 바깥.
또는 밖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nước ngoài라는 거는 바깥 나라, 즉 외국이에요. 외국 뭐다? nước ngoài. 음, 그래서 người nước ngoài는 외국 사람. 음, 사람이긴 한데 내국 사람인지 미국 사람인지 외국 사람인지 저 한정시켜주는 부분은 저 뒤에 오죠. 이 경우는 người nước ngoài. 음. 괜찮죠? 자, 그러면은 문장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Tôi định mua một quyển sách tiếng Việt. 다시요. Tôi định mua một quyển sách tiếng Việt. 음흠. 자, 일단 định을 들어갔어요. 위치는 동사 앞. 자, 그러면은 định mua는 뭐다? 뭐뭐를 살 계획이다. 뭐뭐를 구매할 예정이다. 그쵸? 무엇을 구매할 예정이냐면 một quyển sách tiếng Việt. 음, một 하나, quyển은 여기 종별사 또는 뭐 세는 단위이기도 하죠. 권, 한 권, sách tiếng Việt, 베트남어 책, 그쵸? 그러면은 một quyển sách tiếng Việt 뭐다? 베트남어 책 한 권 định mua 살려고 한다. 그쵸? 어, 그 구매할 계획이다. 구매할 예정이다. 다시 한번 시작. Tôi định mua một quyển sách tiếng Việt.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dạo này mọi người sử dụng nhiều cốc giấy. Đọc lại. Dạo này mọi người sử dụng nhiều cốc giấy. Ok. 자, dạo này는 뭐다? 요즘. Mọi người는 뭐다? 사람들. 그쵸? Mọi người 일단 복수이긴 한데 이인칭 복수도 되고 삼인칭 복수도 되죠. 그래서 mọi người 여러분도 되고 사람들도 돼요. 그쵸? 다들도 되고 mọi người 사람들로 해석하시면 좋을 거예요. 이 경우는 sử dụng이라는 동사 처음 나오는 거죠. 뭐 같아요? sử dụng, sử dụng, 사용하다 라는 뜻이에요. 자, 사용하다 sử dụng. 자, 요즘 사람들이 사용해요. 무엇을 사용할까요? Nhiều cốc giấy. 일단 cốc giấy는 뭐다? 종이컵. <coughs> 자, nhiều는 뭐다? 많다, 많이, 많은 다 되는 거죠. 그래서 nhiều cốc giấy라는 것은 많은 cốc giấy, 많은 어, 종이컵. 그래서 sử dụng nhiều cốc 종, 많은 종이컵을 사용하다 또는 종이컵을 많이 사용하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nhiều는 음, 편하신 대로 해석하시면 돼요. nhiều이라는 어, 수랑 부사는 항상 동사하고 목적어 가운데에 들어가요. 아시겠죠? 많이, 많다, 많은이라는 표현은 동사와 목적어 가운데 들어가요. 자, nhiều는 여기 많이, 많은, 많다 다 되는데, 그래서 sử dụng nhiều cốc giấy라는 것은 음, 이 nhiều는 많이도 되고 많은도 돼요. 이 경우는. 그래서 많은 종이컵을 사용하다 또는 종이컵을 많이 사용하다, 음, 어떤 걸로 해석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처음부터 dạo này mọi người sử dụng nhiều cốc giấy. 음, 요즘 사람들이 종이컵 많이 사용합니다가 되겠죠. 자, 다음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Ở đó có quán thịt ba chỉ không? Đọc lại. Ở đó có quán thịt ba chỉ không? 자, quán thịt ba chỉ 뭘까? 음, 삼겹살집. Ở đó, 거기에. Đó는 그쵸? 음, 거기, 그것, 그 사람. 뭐예요? 지시대명사 중에 하나예요. 그쵸? 거기, 그것, 그 사람. 여기는 거기로 해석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앞에 어라는 장소 전치사 같이 쓰니까요. 그래서 ở đó는 거기에. 음, có 뭐뭐뭐 không은 뭐다? 여기 quán thịt nướng은 명사니까 có 명사 không 라는 것은 음, 뭐뭐가 있어요가 되겠죠. 그래서 có quán thịt nướng, 아, có quán thịt ba chỉ không이라는 것은 삼겹살집이 있어요. 거기는 거기에 삼겹살집이 있어. 시작. Ở đó có quán thịt ba chỉ không? 음, 자, 약속은 거기 잡았는데 나 thịt ba chỉ 갑자기 너무 먹고 싶어서 <laughs> 그래서 어, 확인해야 되는 거죠. Ở đó có quán thịt ba chỉ không? 그죠? 자, 마지막. Hiện nay nhiều người nước ngoài thích đi du lịch Việt Nam. 좀 길어요. 다시. Hiện nay nhiều người nước ngoài thích đi du lịch Việt Nam. 음흠. Hiện nay는 뭐다? 현재란 뜻이에요. Dạo này는 요즘, hiện nay는 현재. Nhiều người nước ngoài, người nước ngoài는 뭐다? 외국인. Nhiều người nước ngoài. 자, 여기 nhiều는 그쵸? 음, 명사 앞에 오고 앞에 동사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nhiều người nước ngoài라는 것은 많은 외국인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이럴 때는 많은 으로 해석하세요. Thích đi du lịch Việt Nam. Thích đi du lịch Việt Nam 뭐다? 음, 베트남 여행 가는 것을 좋아한다. 그쵸? 여기 thích 대신에 뭐로? muốn도 되죠. muốn이면은 뭐뭐 하고 싶다니까 thích đi du lịch Việt Nam 가는 거 좋아한다. 아니면 muốn đi du lịch Việt Nam 가고 싶어 한다. 음, 사실상 같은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할게요. Hiện nay nhiều người nước ngoài thích đi du lịch Việt Nam. 현재는 많은 외국인은 베트남 여행에 가고 가는 것을 좋아한다. 그쵸? 자, 그러면은 오늘 강의 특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히 명, 뭐, 명사구의 순서를 알게 되실 것 같아요. 이것만 음, 기억하시면 되는데 뭐다? 수식어는 항상 뒤에 온다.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Tạm biệt các bạn và hẹn gặp lại.